이천십일 년에 십이 각자 엑센트 차량입니다. 일 점 사구요. 세단형입니다. 가솔린이고요. 차량은 뭐 전체적으로 음, 뭐 이런 거는 광택을, 광택을 내면 날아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그닥, 음, 의미는 없고요. 전체적으로 뭐 이런 기스들, 이런 생활 기스들, 음, 이런 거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음, 문제가 되지 않고요. 어, 이건 뭐죠? 아, 차주분이 이렇게 라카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도색을 해 놓으신 것 같네요. 뭐 이런 데 보이시면, 이런 데 보시면 붓펜으로 이렇게 칠한 흔적이 있고요. 아, 이건 되게 안 좋네요. 도색 상태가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음, 이게 화면으로는 좋게 보여도 실제로 보면 굉장히 안, 좋, 안 좋아요, 지금 도색 상태가. 뭐 이런 거는 의미가 없고요. 자, 범퍼. 범퍼는 뭐 범퍼는 어차피 뭐 한 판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어이 뭐지, 구멍이 뚫려. 어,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구멍이 뚫렸죠? 뭐지 이게? 그럼 안테나, 뭐 차주분이 뭐 안테나 같은 거 설치하셨나요? 구멍이 규칙적이게 뚫려 있지? 뭐지 이거? 어쨌든 구멍이 있고요. 범퍼는 뭐 한 판 정도, 음, 도색값을 빼야 될 것 같고, 뭐 그 외에는 뭐 전체적으로 뭐, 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음, 나쁘지 않고요. 음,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음, 바이어가 안녕하세요 하네요. 어, 여기서는 영어를 거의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이어들이 알아서 한국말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콩글리시만 하면 돼요. 음, 자, 이렇게 도색. 아, 좋지가 않네요. 그죠? 차가 좋지가 않습니다. 연식에 비해 이제 좋지가 않다는 거지, 이 자체가 좋지는 않다는 건 아니에요. 연식이 뭐 한 사 년밖에 안 탔는데도 불구하고 사, 오 년 정도 탔는데 이 정도면 좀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자, 밀러도 이렇게 보시면 스크래치가 좀 나 있는데 뭐 의미 없는 거죠. 저런 건 감가가 되지 않습니다. 뭐 천장 보시면 이렇게 루프 스킨을 좀 해놨는데 뭐 이런 거 감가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좋아하진 않아도 감가도 안 되고요. 뭐 그런 수준이에요. 자, 본네트를 열어서 연식은 이천십일 년에 십이 각자 C니까 이천십이가 되겠네요. 십일에 십이 그렇게 됐고요. 어, 여러분들 타이어 공기압 모르시면 여기 공기압이 있네요. 이렇게 음, 공기압이 있고요. 어, 차 안에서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향수 냄새가 납니다. 아. <coughs> 자, 본네트를 찾아볼까요? 항상 이, 이게 항상 술래잡기예요. 항상 술래잡기. 자, 자, 석양이 너울너울 지는 저녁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보시면은 뭐 휀다는 일단 탈부착이 됐네요. 어, 그냥 봐도 탈부착이네요. 그죠? 이렇게 뭐 스패너를 이용해서 아주 잔인하게, 아주 잔인하게 난도질하면서 클른 자국이 보이고요. 자, 뭐 여기는 음, 재치네요. 자, 항상 보이는 스티커. 스티커 하면 이제 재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원래 본네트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고, 어, 탈부착 흔적이 전혀 없네요. 여기도 없습니다. 이쪽 휀다도 없네요. 탈부착이 음, 굉장히 말끔합니다. 음, 말끔하네요. 이 조수석 휀다만을 어, 어, 아주 하드코어하게 푼 흔적이 있습니다. 자, 이 뭐, 뭐지 이게? 아, 라이트 선이네요. 라이트에다 뭔가 선을 연결해 놨는데 이거 불법 아닌가? 뭐 불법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 자, 이게 선이 연결돼서, 아, 이렇게 이게 안개등이 없는데 안개등 옵션을 단 건가요? 잠시만요. 음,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안개등이 없, 없는 옵션인데 안개등을 단 것 같은 그런 추측일 뿐이에요. 뭐 정확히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에이치아이디 정도 되겠죠? 싸제? 아니면은 무슨, 예, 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라이트 쪽으로 들어가니까 이게 라이트입니다. 라이트 배선 쪽으로 들어가니까 뭐 아시는 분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뭐 사고는 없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이런 차들은 보통 이제 차주가 관리를 잘 안 한 차네요. 음, 보시면은 사고는 없는데, 아, 차가 전체적으로 별로 깨끗하지는 않네요. 자, 본네트를 일단 닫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뭐 그닥 좋지는 않고요. 자, 이제 뒤쪽을 열어서 뒤쪽을 열어서 한번 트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트렁크 여기, 여기도 좋지가 않네요. 이 부분도, 이 부분도 뭐 외부의 데미지에 의해서 도색도 좀 벗겨지고, 아, 차량 상태가 전체적으로 뭐 좋지가 않습니다. 이 연식이 저연식이면 이 정도 A급인데 연식이 좀 높은 거라, 아, 이 정도면은, 아, 아.
자, 이게 왜 또 부러졌어? 아이고 참, 이 하나하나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차주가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이게 부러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접히면 안 됩니다. 뒤에 깔판이. 음, 자, 보시면 백 패널은 굉장히 깨끗하네요. 그러니까 뭐 차를 보면은 대충 그 차주의 어떤 캐릭터나 성격을 알 수가 있어요. 이건 아유 뭐 그냥 그렇네요. 어, 뒤에 보시면 트렁크도 사정없이 난도질로 풀어낸 흔적이 있습니다. 자, 트렁크도 제대로 안 맞춰놨죠? 위에 보이시면 음, 트렁크도 제대로 안 맞춰놓고 <gasps> 여기도 사정없이 난도질 해놨네요. 트렁크를. 음, 트렁크를 아주 강한 힘으로, 강한 근력으로 막 푸른 흔적이 있습니다. 아, 음, 자, 이게 뭔가요? 이런 게 또 있고요. 자, 이제 좀 탑승을 해서 탑승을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거, 아, 이거 굉장히 제가 싫어하는 냄새가 나는데, 아, 음, 아, 이 인공 냄새가, 아, 이런 거 굉장히, 자, 음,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아휴, 자, 키로수는 팔만 오천 킬로, 팔만 오천 킬로고요. 옵션은 럭셔리 정도 되겠네요. 프리미어, 어, 점 삼은 이게 프리미어일 수도 있습니다. 엑센트는 원래 좀 고등급이라도 옵션이 낮아가지고 그렇게 달려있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접이식 미러 옵션이 있고요. idling은 굉장히 좋네요. 음, 괜찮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다 있고 프리미어 스마트 키가 없으니까 프리미어래도 점 사니까 프리미어겠네요. 스마트 키가 없어도. 자, 어, 하비비, 음, 바이어가 다시 한번 차를 체크하러 왔네요. 아, 전체적으로 차가 뭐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여기 뭐, 어, 시거잭을 이용해서 시거잭을 이용해서 외부 기기를, 음, 세팅할 수 있는 시거잭이 보이고요. 음, 음, 뭐지 이건? 이거 뭐가 달린 거죠? 이게 도대체 뭡니까 얘는? 이상한 자석 물체가. 어, 잠깐만, 어, one minute. 아니, thirty minute. One minute.
Huh?
One minute.
Okay, we need to go check belt change like this.
어, 어, 요, 요 정도, 요 정도로 봐야겠네요. 요 정도로 봐야겠습니다. 이 정도로 봐야 되겠어요.
Is this me?
응? 아니, this 안 와. 아, 이게 Korea using 하는 거야, 이거.
Huh?
이, 일단 no using, 수단. 응, 자,
We finish it? Yeah, سجلناش.
어.
عليك الله please tomorrow.
ممكن نجيب okay.
아니지, Monday지, Monday.
Monday خلاص okay.
어, Monday, Tuesday.
Monday.
어.
No Monday.
뭐, 아, 아니, 그러니까 Tuesday making 면장, making shipping.
Tuesday shipping. خلاص. ها؟
مش مشكلة.
No time لكن يا يا أخي Monday making يا.
아, 오케이, 오케이. 어, Promise. 자, 자, 봤습니다. 이천십이 년 엑센트 점 사 모델이었습니다. 아이고.